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토마토 소스 덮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토마토 두 개 있고요. Two tomato, half onion, 양파 반 개, 이건 피망이에요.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피망 한 줌 쓸 거예요. Frozen green bell pepper 있고요. 이건 파마산 치즈, 이건 white sugar, 설탕 조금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 있고요. 이건 bake salt, 소금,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채소 썰어 보겠습니다. 깨끗한 채소부터 양파는 이렇게 영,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칼로 칼집 넣어주시고요. 일 센티미터 square 이렇게 넣어, 이렇게 해서 chops 다져주시고요. 칼은 뒤에서부터 살짝만 밀어도 돼요. 손톱은 감추시고요. 칼질할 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위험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담아주시고요. 이제 토마토는 half 반 자르시고요. 이렇게 꼭지 돌려서 이렇게 넣고요. 꼭지 딸 때 손 조심하셔야 되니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잘라주시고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이렇게 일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돌려서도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로 잘라주세요.
넣으시고 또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 주시고요. 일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섞어 잘라 주시고요. 이렇게 잘라서 반에서 돌려서 일 센티미터 돌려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자, 토마토는 이렇게 해서 two, 두 개 다 썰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예요. 이렇게 하시고 이건, 이건 피망이에요. Green bell pepper 한 줌 정도 놔주시고요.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three minutes, 삼 분간 예열해 주세요. 자, three minutes has passed, 삼 분이 지났습니다. 팬이 따끈하게 예열이 잘 됐으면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일, 이, 삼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one minute, 일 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어붙지 않으니까요. one minute has passed, 일 분이 지났습니다. 팬에 썰어 놓은 onion, green bell pepper, 피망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stir fry three minutes, 삼 분 정도 볶아주세요. 자, three minutes has passed, 삼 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양파가 투명하게 볶아졌으면 여기에 썰어 놓은 토마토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살짝 저으신 다음 여기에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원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원 티스푼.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만 넣어주시고요. 설탕의 신맛을 없애주기 위해서 이건 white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half, 반 tablespoon, 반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stir 이렇게 해서 stir fry 음, five minute, 오 분 정도 볶아주세요. five minute has passed. 오 분이 지났습니다. <coughs> 이렇게 맛있게 잘 볶아졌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건 파마산 치즈예요. 파마산 치즈 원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자, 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약간의 농도가 있어서 덮밥에 얹었, 밥 위에 얹었을 때 걸쭉해진 상태예요. 이렇게 해서 치즈만 녹으면 되니까 다 됐습니다. Turn off, 불 끄시고요. 오늘도 덮밥이니까 밥을 푸겠습니다. 볼에 밥을 푸시고요. 요즘은 잡곡밥이 유행이라서 이건 잡곡밥이에요. Black rice. 이렇게 펴, 밥을 살살 펴주시고요. 위에 소스 끼얹어 주세요. 잠깐만요. 이건 green onion 실파예요. 실파 위에 솔솔 뿌려주세요. 토마토 소스 덮밥 다 됐습니다. Tomato sauce rice bowl is ready.